어머, 언니. 안녕하세요.
아, 나 진짜 창피해 죽겠네, <laughs> 진짜로. 아, 약간 뭔가 새 학기부터 관종된 것 같아. 복학생들이 진짜 친구 없어가지고.
유튜브 할 거예요.
아, 유튜브. 아, 나 씨. 왜 창동에 이런 애가 나왔어. 만약에 다강이가 진짜 백만 유튜버 되면 이거 수익 떼가야지. 뭐요?
언니, 나 화장도 했어.
오. 아, 다시 껴.
아, 그래.
너 눈 다치, 다치니까.
언니, 안에서는 괜찮아.
여기도 커피집 하나 없어졌네.
아, 커피숍 다 없어졌네?
뭔지 알지? 아, 야, 그거 안 그래도 우리 줄 서서 먹는데 아홉 시에.
어.
우리 진짜 걔 그지 깽깽인데 스타벅스 먹게 생겼어. 아, 뭐 먹지?
내가, 내가 이천 원이네.
이천 원?
나. 고르세요. 제가 살게요.
왜? 너 이제 영상 찍는다고 이미지 관리하는 거지?
아,
네.
아, 좋습니다. 아, 두 개. 야, 이제 씨제이온도 되나 봐.
한참 전부터 했어. 일 년 전부터.
진짜?
몰랐어.
내가 소홀했다. 미안.
아, 그리고 나 그 썰 하나 더 있어. 그 강릉 갔는데, 근데 고데기가 오래되긴 했었어. 한 사 년 됐긴 했는데 고데기가 픽 하고 터진 거야.
터진 거야?
어, 어, 픽 터진 거야.
고장난 게 터진 거였어?
그래서 내가 고민했어.
미친 거 아니야?
아, 이 연기가 나지만 내 머리를 위해서 한 번 더 할까. 근데 진짜 개쫄아가지고 진짜 너무 무서워서 그냥 포기했어.
잘했어. 몇 시야?
어, 이제 달리나?
삼십일 분. 괜찮아.
이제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여유롭게 오겠다.
어, 맞아.
어, 내 턱살. 아,
Sweet하다.
스윗이 아니라 이거 말하면 한참 걸릴까봐 내가 닦는 거야. <laughs> 야, 있잖아. 아, 오른쪽 말고 좀 더 밑으로 밑으로 이렇게 말하기 귀찮아서.
미친 거 아니야?
알지? 우리 과 애들 다 같이 나오면 재밌긴 하겠다.
아니, 우리 일 학년 때 유튜브 했던 거 기억나?
우리는 그거잖아. 일 벌리는 거 좋아하는데 정작 일 처리는 안 하는 거.
시작도 안 했어. 카메라 한 번도 들지를 않았어.
우리는 기대도 안 해. 아니, 들긴 했어.
아, 진짜?
들었는데 다들 와 이러고 끝나가지고 아니 못 쓰겠다.
아, 내용이 없었어?
어, 지금 전직 현직 유튜버로서, 어, 노원맥스 유튜버로서 당황할 거 말고 노원맥스나 구독해라.
개웃기네.
근데 선글라스는 혹시 멋으로 쓰신 건가요?
아니에요. 최근에 갔을 때도 물어봤거든?
어.
의사 선생님한테 물어봤어야 되는데 깜빡하고 안 물어봐서 나와서 카운터에 선생님한테 물어봤는데 쓰고 다니래.
응. 모르겠대? 야, 진짜 아쉽다. 그거 그냥 하신 소리일 텐데.
네.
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거 내가 보여주려 했는데 저는 소주 들고 다니는 여자예요.
예. 아.
<laughs> 저는 지금 동해, 동해 밤바다 소주 두 개랑 감자 맥주 두 개 하나. 이제 저는 수업 들을 때 힘들면 마시려고요.
뭔 소리야. 야, 이거 다 생겼다, 뭐가.
아니,
야, 이것도 생겼는데?
어, 어.
그래도 우리의 달커는 안 없어졌다.
그러니까 달커 우리 다이어트 한다고 달커 먹고 밥 먹잖아요.
야, 나 지금 다이어트 톡방 들어가 있어.
<laughs> 응, 그냥 굶어.
<laughs> 사 개월 동안 할 거야.
아니면 그 대학은 쓰지 말고 체대 입시를 한 번 더 해. 십 킬로그램 빠지긴 금방 빠지긴 해.
아, 나, 야, 나 지금 근육이 하나도 없어. 진심이야.
그러면 지금 이거 영업은 아닌데 한번 우리 노원맥스 한번 오실래요?
맥스 다녀라고. <laughs> 체대 시작원에.
최대 입시는 노원맥스.
아, 매머드. 아, 매머드가 아니라 맘모스지.
근데 나도 매일 친구한테 야 매머드 커피 매머드 커피 이러니까 애들이 뭔 개소리야.
<laughs> 어, 매머드.
맘모스야 거기.
그래, 맘모스. 매머드 커피는 없어.
아, 매머드 커피야. 저거 뭔데?
맘모스잖아.
저게 그럼 새로운 건가?
아니야.
그냥 그 커피집 얘기하지 말자.
아, 그래?
<laughs>
야, 여기 아메리카노 천육백 원이야.
아이 속았네. 야 여기 좀만 더 걷지 좀. 니, 너 지금 사백 원, 팔백 원 날렸어.
아,
내 거까지.
아, 진짜.
근데 언니가 사준 거 맛있네요.
아, 고마워요. 오, 야, 김밥집.
어.
좋은데?
어.
야, 밥집 하나 생겼다. 바로 앞에.
야 따띠 삼겹, 나 삼겹살 먹거든 점심에. 진짜 맛있더라고.
어?
아, 거기에 이제 쫄면까지 같이 드시면 아주 기가 막힙니다. 수업 시간에 자요. 배불러.
아씨. <laughs> 아, 이미지 관리 좀 해주세요, 선생님. 나름 선생님이잖아요. 맥스 선생님.
그거랑 그랑 무슨 상관이지? 전 애들한테 물어보는데 대학교 왜 가고 싶지?
아, 잠깐만. 야, 우리 왜 일로 왔냐? 엘리베이터 안 타고?
아, 그냥 가.
아, 언덕.
야 구도를 왜 그 모양 그 꼬라지를 하냐고. 언덕이 여기 있는데. 아니
괜찮아요? 너 어딘지 아냐?
마지막에. <laughs>
죄송해요, 선생님.
아 괜찮아요.
<laughs> 죄송해요.
괜찮은데.
에. 여기로 가라는데?
근데 여기는 성신여대 벚꽃거리예요. 어차피 여자친구 어 여기서 사진 찍었는데 태권도 시간에?
어, 너 벚꽃 본 적 있어? 진짜?
저는 매일 본답니다.
아, 저 둘이니?
아이 칠백이면 걷지 마.
역시.
말하지 말자. <laughs> 힘들어. 안녕하세요.